그게.
그럼 내년에 심어?
그러니까 하나씩 다 줄 거라니까요. 내두예요, 이게. 이게 내두. 내년에 이게 씨앗이에요.
아.
우리 몸에 염증을 내려주고요, 혈당도 내려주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또 암을 억제하거나 특별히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물질들도 만들어줍니다. 낫지 않는 난치성 질병 또는 만성 질병들이 좋아지는 것을 저는 눈으로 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약초교수 조경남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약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할 약초는 정말 맛있습니다. 어떤 약초인지 궁금하시죠? 이 약초는 특별히 장 건강에 좋습니다. 장 안 좋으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변비에도 좋을 뿐 아니라 장에 문제가 생기면 몸 전체에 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장을 건강하게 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약초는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제 배변이 잘 되니까 조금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시겠지만 직접적으로 체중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당뇨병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초들이나 음식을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 소개하는 이 약초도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자, 어떤 약초인지 궁금하실 텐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제가 가을에 이거를 수확을 할 때 수확하는 장면을 촬영을 해놨거든요. 그 영상을 보시고 오겠습니다. 어, 뭐야, 큰가? 자, 보여주세요.
옆에만.
어, 큰 거 나왔다.
에휴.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거죠.
어.
예.
이것도 좀 파주세요.
예.
하나, 둘, 됐네. 하나, 둘.
아까 제가 제일 튼실한.
그래도 괜찮다, 얘도.
어, 여기. 예요, 그게.
그럼 내년에 심어?
그러니까 하나씩 다 줄 거라니까요.
아, 이 약혼데도?
어, 근데 이거 잘라줘야지. 이거 내두예요, 이게. 이게 내두. 내년에 이게 씨앗이에요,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잘라서 여기를, 이거를 땅에 묻어놔둬요.
응, 그따가 내년에 이게, 시-
그러면 이게 싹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조금 그걸 다시 어디에다가 이렇게 심어요. 그래도 이제 싹이 좀 나면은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뭐 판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걸 키워서 이쪽으로 심는 거예요.
응. 그러면 여자들은 이거, 이거 담는 거 해.
아, 그렇게, 그래야 되겠네.
네, 네, 네.
그, 널, 이거 커미가 굳이 안 필요하네?
야콘입니다, 여러분. 피디님, 야콘 먹어본 적 있나요?
야콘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그럼 야콘이라는 말도 처음 듣나요, 혹시?
야콘은 들어봤어요. 즙 막 이런 걸로 해서요.
들어봤어요? 즙으로?
예.
사실 야콘은 맛이 너무 좋아서 그냥 고구마처럼 감자처럼 깎아서 먹으면 되거든요. 그냥 생으로 먹어요. 근데 맛이 배를 먹는 듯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맛이 나?
굉장히 아삭하고 단맛이 아주 많아요. 제가 오늘 이 야콘이 장에 좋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렇다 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단맛이에요.
어, 그건 좀 이상하네요.
좀 이상하죠?
뭐 스테비아 같은.
스테비아 오래 찍었을 때 스테비아도 단맛이 아주 강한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됐었죠. 야콘도 마찬가지입니다. 야콘에 들어가 있는 이 주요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프락토 올리고당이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 과당이 좀 붙어있는 올리고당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올리고당이 당이잖아요. 단맛이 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우리 몸에 있는 소화액으로 소화가 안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흡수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좋은 성분이라고 하는데 흡수가 안 되면 말짱 헛것? 뭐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당만 흡수가 안 된다는 거예요.
당만 흡수가 안 된다.
네.
프락토 올리고당, 야콘에 있는 프락토 올리고당을 먹어요. 그러면 이게 소화, 우리 소화액으로는 이게 분해가 안 돼요. 소화가 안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되느냐? 장까지 내려가요. 그럼 장에 있는 미생물들이 이거를 소화를 시킵니다. 딱딱 끊어내요. 그리고 거기에 붙어있는 당을 먹겠죠, 미생물들이. 그리고 나서 나머지 물질들이 우리 몸으로 흡수가 됩니다. 근데 이 물질들은 혈당을 올리지 않고요, 되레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시나요?
장에 있는 미생물의 먹이에 도움이 된다는 건가요?
그렇죠. 장에 있는 미생물들의 일차적인 먹잇감이에요, 프락토 올리고당이. 그들이 먹고 남은 어떤 부산물들, 이게 우리 몸으로 흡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물질들이 우리 몸의 혈당 조절 등 여러 가지 건강에 유익함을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단맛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혈당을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 지금 소개해드린 야콘이 그렇고요, 우리 봄에 소개해드린 스테비아가 그렇고요, 또 약초로서 제가 혈당을 좀 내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소개한 약초 중에 맥문동이라는 약초가 있거든요. 근데 맥문동도 단맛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혈당을 내립니다. 자, 그래서 단맛이 있다고 해서 모두 혈당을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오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당뇨병 있는 분들 야콘 달지만 드셔도 되는 음식입니다. 자, 그리고 야콘은 장에 좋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장에는 대표적으로 유익균 그리고 유해균이라고 우리가, 우리가 분리해 놨어요, 인간이. 근데 야콘을 먹으면 유익균, 우리 몸에 도움을 주는 미생물들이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야콘에 들어가 있는 프락토 올리고당 같은 성분들이 이 유익균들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유익균들이 늘어나겠죠. 근데 유익균들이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몸에 염증을 내려주고요, 혈당도 내려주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또 암을 억제하거나 특별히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물질들도 만들어줍니다. 결국은 우리 건강을 지키려면 장의 건강을 지켜야 하거든요. 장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합니다.
이것은 땅이 건강해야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거든요. 땅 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많아야 식물이 잘 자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땅 속에 있는 미생물들은 뭘 먹고 살까요? 유기질을 먹고 삽니다. 즉 퇴비를 먹고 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퇴비를 많이 줘야 미생물들이 많아질 것이고, 그러면 식물들이 잘 자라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내 장 속에 있는 미생물에게도 퇴비를 줘야죠. 그 퇴비가 뭘까요? 오늘 여러분께 언급하고 있는 프락토 올리고당도 퇴비의 일종이고요. 크게 얘기하면은 식이섬유가 퇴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우리가 프락토 올리고당 이런 게 아니더라도 배추, 시금치, 무, 당근 등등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식이섬유 많잖아요. 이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다 보면 장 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잔치를 벌이는 거죠. 우리가 땅심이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땅심이 좋아지면은 식물들이 잘 자라죠. 여러분, 장 속에 있는 내 장의 땅심이 좋아지면 여러분들이 건강해지고 질병을 극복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개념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의 식탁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약혼을 통해서 이 프락토 올리고당 그리고 식이섬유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매우 중요한 이야기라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모든 걸 여러분께 전달한다는 게 좀 부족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내용은 충분히 이해하셨을 테고 실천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프신 분들을 상담을 많이 해주잖아요. 저는 항상 이걸 강조하거든요. 그런데 낫지 않는 난치성 질병 또는 만성 질병들이 좋아지는 것을 저는 눈으로 봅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꼭 기본적으로 식이섬유 섭취를 증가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또 강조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이 성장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덕분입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